에게 닿기를. 아, 리콜 들어왔습니다. 테란 병력들 뺄 수밖에 없고요. 아비터가 추가적으로 와서 stampede를 거는 건 아니지만은 command center 정도 깰 수 있거든요. 양정엽 선수 command center. 어? 네, 안녕하십니까. 깨라TV 티스타TV 함께하는 시청자 초보올스타전 시즌4 10강 네 번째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은 한시 갈색 테란 홍순재 선수입니다. 지금 현재 10강에 8프로토스 2테란입니다. 8프로토스 2테란. 그 중에서 테란이 2명인데 1명의 테란은 이미 5강에 올라갔어요. 과연 나머지 테란인 홍순재 선수가 올라갈 수 있을지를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안정감의 대가. 정말 이 선수 잘한다. 이 선수는 초보올스타전에 나올만 하다라고 평가를 내렸던 우리 홍순재 선수입니다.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통해서 테란의 강력함을 또 선보였던 선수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입니다. 자막 설정 잠깐 들어갈게요. 7시네요. 자, 7시 프로토스 양정엽 선수입니다. 제가 초보올스타전에서 가장 재밌게 봤던 경기가 이제 그 본진이 바뀐다라는 제목의 경기였는데 그 경기를 진행했던 양정엽 선수입니다. 본진이 바뀐다. 재밌어요. 유튜브에 가시면 있는데 재밌으니까 뭐 보세요. 저거 화면 가리기용으로 감자를 넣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맵 색깔이랑 별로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맵이 연결이 돼 있는 거구나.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올라가고 있는 probe 남산타워를 지났습니다. 야, 이 리마스터 되면서 이 그 선풍기라고 해야 되나요? 환풍기라고 해야 되나요? 이 supply depot에 돌아가는 이것들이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네요. 저 지금 알았습니다. 아, 나 광원효과 끄고 있냐? 아, 뭐야 이거. 광원효과를 안 켜고 있었네. 말을 해야죠, 여러분들. 나 지금 중계하면서 광원효과 안 썼네. 광원효과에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뭐야, 더 꾸졌잖아? <laughs> 뭐야 이거. 더 쓰레기잖아? 아닌가? 어우, 미네랄은 눈부시네요. 자, 어쨌든 간에 정찰 왔고요. 홍순재 선수가 입구를 막고 있고, 양정엽 선수가 probe로 SCV를! 으아! 컨트롤! 이야! 살렸습니다. 살렸습니다. 요런 심리전 초보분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오, 홍순재 선수의 센스와 양정엽 선수의 과감한 공격이 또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멋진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찾아냅니까? 찾아내는 컨트롤.
찾아내는 컨트롤 어딨죠? SCV? 여기 있습니다. 찾아내는 컨트롤. 찾아냅니까? 찾아내나요? 이걸 찾아내나요? 아, 찾아냈어요! 아, 양정엽 이겼어요, 이거는. 아이고, 지름신이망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소리라도 들으신다고. 그럼 이상한 소리는 안 내겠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와, 양정엽 선수 이거를 찾아냈다라는 거. 이 초보분들이 이 컨트롤이 굉장히 어려워요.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거 일일이 다 찾아야 돼요. 본진에 할 거 하면서 일꾼 돌아다니면서 일꾼 하나씩 눌러가면서 체력이 뭐가 없었지? 헤. 이걸 다 찾아야 되는데 찾았어요. 1kill. 이거는 심리상으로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정찰까지 했고요. 빌드 맞춰서 앞마당까지. 사정거리 안 하고요. 정말 빠른 앞마당 들어간 건데 이거 성공했습니다. 양정엽 선수 이거 빌드 너무 좋아요. 심지어 대각선이기 때문에 FD 병력에 대한 의식할 필요도 없고 사실 어차피 앞마당인 거 알기 때문에 dragoon의 사정거리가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기가 막힙니다. 양정엽 선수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오, 이렇게 잘했나요 이 선수가? 정말 잘하는데요. 예, 정말 잘합니다. 아둔 추가적인 아둔 그리고 two gate까지 올려내면서 앞마당 이후에 닥드 빌드를 준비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준비 잘해왔네요. 양정엽 선수가 정말 잘해왔고요. 홍순재 선수 입장에서는 빌드 들키고 또 상대방이 probe로 SCV까지 잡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진 않지만 홍순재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안전하게, 예, 그리고 상대방이 테크 트리가 뭐 다른 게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쵸, two factory와 아카데미를 지으면서 상대방 공격을 막아내는 게 가장 좋아 보이죠. 잘하네요. 정말 잘하네요. 양 선수 다 집중을 잘 하고 있습니다. 빌드 들어가는 것부터 플레이까지 연결시키는 거를 잘 하고 있고요. 시즈 모드까지 안전하게 하면서 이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홍순재 선수. 홍순재 선수도 굉장히 매끄럽게 경기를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빠른 아비터냐, 그쵸, 그냥 다크를 찌르는 거냐, 요걸 좀 고민을 해봤을 것 같은데 저도 아비터 갔을 것 같아요. 지금 어차피 상대방 앞마당 먹고 어차피 운영 싸움으로 들어갔을 때 내가 지금 로보틱스도 짓지 않고 아비터를 빠르게 띄우면서 압박하겠다라는 그런 운영을 들어갔을 때는 상대방이 굉장히 또 크게 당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초보분들은 리콜에 대한 대비 같은 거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빠른 아비터 빌드 이거 준비 잘해왔습니다. 양정엽 선수.
그리고 앞마당 가스까지 캐면서 이게 observer가 없는 build예요. 제가 닥트 build 간 다음에 arbiter를 빨리 갔을 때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observer를 가지 않는 게 중요하다. 왜? 그 가스로 최적화를 해서 arbiter를 뽑는 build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그거보다 더 빠른 build예요. 그러니까 arbiter에 대한 최적화죠. 저는 조금은 상대방 괴롭히면서 들어가는 build라고 하면은 이 build는 부유하게, 그러니까 상대방 build를 본 걸로 근거하에 플레이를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arbiter 리콜이 제가 생각할 때 한 10분 리콜도 나올 수 있거든요. 이 정도 리콜이면 진짜 빠른 겁니다. 진짜 빨라요. 제가 13분 리콜, 12분 리콜 들어갈 때도 사실 대비 안 돼 있습니다. 될 수가 없어요 라고 설명 들어가는데 10분 리콜 정도 들어가면은 아예 못 막죠. 기가 막힌 플레이 될 수 있습니다. 양정엽 선수 준비 진짜 잘했어요. 이거는 진짜 대박입니다. 이 선수 진짜 와, 아까 박준영 선수 경기 설명하면서도 그랬지만은 우승할 것 같다. 결승은 갈 것 같다. 이 선수도 만만치 않네요. 근데 이 선수가 이기면 박준영 선수랑 붙거든요. 누가 결승전 갈지 궁금하네요. 진짜 대단합니다. 자, 게이트 그리고 arbiter 준비하고 있는 양정엽 선수. 지금 인구수가 막혀서 게이트를 뿜어내지 못하고 있고 arbiter 생산도 못하고 있지만 리콜을 빠르게 들어가면서 최대한 리콜로 상대방을 건드려주는 액션으로 게임을 뒤집어야겠죠. 오, 이걸? 이걸 유인나 작전! 와우! 반응! 보고 있었다는 거죠, 이거는. 본인이 설계로 상대방 먼저 dragoon을 떼려고 했던 건데 상대 반응하니까 본인이 빼면서 운영을 들어갔던 플레이 굉장히 좋았고요. 야, 홍순재 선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dropship, 그 다음에 추가 멀티, 이런 식으로 운영을 들어가겠다는 건데 굉장히 준비 잘하고 있어요. 일단 빠른 starport tech가 빠른 arbiter tech의 카운터는 맞거든요. 그래서 이 플레이를 통해서 dropship을 얼마나 잘 흐름을 끌어내고 그 다음에 arbiter에 대한 대비까지 잘 들어갈 수 있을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마당 가스가 제대로 캐져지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 다른 tech에 대한 전환으로 매끄럽게 진행되고 있지는 않고요. 자, 스캔 봤어요. 아, arbiter가 벌써구나. 이거는 dropship을 통해서 이득을 무조건 봐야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리콜 업그레이드 했고 Stasis Field 업그레이드까지 바로 눌러주면서 리콜에 대한 아비터에 대한 최적화를 준비하고 있는 양정엽 선수. 그리고 홍순재 선수 dropship 요걸로 해줘야 돼요. 요걸로 해줘야 돼요. 요걸로, 이걸로, 요걸로, 요걸로, 이걸로 돌아갑니다. Dropship. Dropship이네요. 처음 알았어. 나 dropship이네. 드록바도 아니고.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일단은 약간 좀 전진하여 있는 이 병력들의 그 배치가 약간 불안해 보이긴 하거든요. 불안하긴 해요. 그래서 일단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아비터 나왔고요. 마주쳤고요. 멀티 쪽 갑니다. 자, 병력들을 어떻게 구성을 해서 이걸 막아낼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되겠고, probe 반응은 좋고요. 자, zealot들 왔고, 자, mine 역대박! Mine 역대박! 안 하네요! 양양양. 자, probe 잡아내면서 시간을 끌어주고 있는 홍순재 선수 플레이 좋아요. 이건 뭐죠? 체력이 심지어 초록색이네요. mine 3개를 밟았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면은 솔직히 잘 막은 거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막긴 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비터. 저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걸로 이제 빈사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아비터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버는 용도로 썼어야 되는데, 일단은 아비터가 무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리콜을 어떻게 대비를 할 건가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병력을 약간 뒤로 빼더라고 하더라도 이거 리콜 대비하는 게 좋거든요. 갑니다. 요 친구 어떻게 막죠 이거? 이 친구. 자, 이걸 어떻게 막을까요? 알긴 알거든요. 아비터가 빨리 나왔다는 거 마주쳤기 때문에 알고, 스캔을 뿌려서 알고, 알긴 알아요. 알긴 아는데 이렇게 빨리 들어올 줄 모르는 거거든요. 한 10분 리콜 안 되네요. 그래도 12분 리콜이네. 그러네요. 한 12분 리콜. 인구수가 한번 막혔었기 때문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죠? 인구수가 만약 안 막혔으면은 한 10분, 11분 리콜 되겠네요. 그죠? 그 정도 리콜이라는 거 어쨌든 간에 굉장히 빠르다는 거고, vessel이 없을 때 무조건 들어오는 리콜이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Vessel 이제 찍혔는데 아비터 이제 리콜이 됐다. 양정엽 선수가 지금 리콜로 command 하나만 깨기만 하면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웬만해서 이겨요. 아, 대비하는데 자, 모읍니다. 모아요, 모아요. 자, 모아요. 자, 와, 이거는 observer를 만약 turret이 있으면 observer를 밀어넣으면서 가겠다는 플레이인가요? 그게 아니면 지금 멈출 필요는 없거든요. 아니면은 아비터의 mana를 100을 기다려서 들어가면서 아비터까지 같이 리콜한 다음에 입구 stasis field를 통해서 상대방이 올라오는 것을 완전히 차단하겠다? 요 작전인가요? 네, 아, observer로 보고 가겠다. 근데 진출인가요? 아, 이거 타이밍 너무 좋아요. 리콜 타이밍 너무 좋아요. 아, 테란이 진출할 때 들어가는 리콜이 세상에서 제일 아프거든요. 자, 리콜 병력들이 너에게 닿기를. 아, 리콜 들어왔습니다. 테란 병력들 뺄 수밖에 없고요. 아비터가 추가적으로 와서 stampede를 거는 건 아니지만은 command center 정도 깰 수 있거든요. 양정엽 선수 command center. 어? Command 깰 수 있, 깰 수 있어, 깰 수 있고, 깰 수 있고요. 그리고 armory, command armory, armory 업그레이드, armory, armory 외로워도 두렵지 않네. 아, armory 업그레이드. Command 하나. 그러면 역습이 무섭거든요. 자, Command 하나로 만족 못해요. Armory 2개? 업그레이드를 끄는 건 아니에요. 02업이 됐어요. 이거 좀 중요한데. 지금 바로 양정엽 선수에게 공격하는 홍순재 선수의 압박이 나오면 모를 수 있다는. 본진에 좀 mine을 심으면서 내려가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하여튼 그런 매끄러운 플레이를 좀 하기에는 그렇죠, 초보분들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려가는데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들어가는 아비타! 아, EMP 없어요. mana가 없습니다. 리콜. 좀 초라한데요. 좀 초라한데요. 잠깐만요. 자, 좀 초라한데요. 자, 이걸 뭘 할 수 있을까요? Armory라도? 근데 armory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타격은 아니거든요. 자, 이거 막히면은 잠깐만요. 뭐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잠깐만요. Zealot이? 이걸 zealot이? 막혔어요. 어쨌든 간에 이거는 허무하게 막혔습니다. 아비터가 없어요, 지금 단계에서. 그래서 지금 있는 병력들, 홍순재 선수의 병력들이 나오면서 factory를 늘리면서 사라라라라라라 착착착착착착 나오면은, 아이고 준홍님 안녕하세요.
나오면 모를 수 있다. 그거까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나갑니다. 홍순재 선수 지금 막았다. 리콜 두 방을 막았는데 상대방의 첫 번째 리콜에 대한 타격은 받았지만 두 번째 리콜에 대한 타격은 벗어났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지금 치고 나갔을 때 상대방 병력에 Arbiter가 없을 것이다. 혹은 있어도 내가 EMP로 카운터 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가야 됩니다. 할 수 있어요. 지금 홍순재 선수의 약간 불안한 요소는 SCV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자원 활성화, 그 추가되는 병력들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어서 이 한방 병력을 잘 써야 된다라는 건데, 아, 시간이 좀 많이 끌었네요. 네, 병력 좀 많네요. 그래도 스캔 한번 뿌려보고 상대 병력이 이 정도다라고 보면은 이거 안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거든요. 아무래도 살아있기 때문에 공사업까지 기다리고 추가 Arbiter 리콜에 대한 방어를 좀 한 다음에 나가는 것도 좋아 보이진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 전투에서 승부를 보겠다고 하면은 이 전투의 향방에 따라서 양쪽 선수의 승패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예, 테란 이득 봤어요. 자, 홍순재 선수 이득 받고요. Stasis Field, EMP가 없었나요? Stasis Field가 걸려버렸습니다. Psionic Storm까지. 홍순재 선수 탱크 머리로 떨어진 Psionic Storm. 아, 이 전투로 말이죠. 테란이 이득 본 것처럼 보였지만 Stasis Field와 Psionic Storm을 인해서 프로토스가 역전을 해낸 모습입니다. 기가 막히네요. 아, 요거는 설마 스톰 한 방 더 있나요? 없는데. 스톰 3 4 1 남기고. 홍순재 선수가 빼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빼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지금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본진 SCV, 멀티 SCV, 그리고 앞마당 SCV 계속 눌러주면서 일꾼 복구 후에 네, 탱크 병력들 뽑아내면서 자리 잡아놓고 리콜에 대한 대비를 통해서 상대방 리콜을 카운터 치는, 그러면서 멀티 견제는 vulture로만 들어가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테란이 조금 더 시간이 끌어서 200대 200 전투로 끌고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센터의 자리를 잡는 거는 좋지 않은 판단으로 생각은 드는데요. 반대로 양정엽 선수는 이거 뭐죠? Two star Arbiter. 이거는 Arbiter에 대한 리콜과 Stasis Field에 대한 마법 활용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겠다라는 그런 작전인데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센터 전투를 완벽하게 승리한 게 아니기 때문에 변수 창출을 위한 움직임이 좀 더 나와야 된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 같고요. 그 판단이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센터에 있는 병력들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으면 너무 아깝거든요.
아, 요거 때문에 제가 센터에 자리 잡는 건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들었던 건데, 결국 이렇게 험하게 좀 잡혀버리면은, 예, 탱크 비율이 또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멀티를 지킬 수 있을 만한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고, 지금 팩토리 숫자가 많이 늘어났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저만큼의 병력이 또 나올 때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 얘기는 뭐다? 프로토스가 주도권을 잡아버렸다. 그리고 멀티가 생겼고, 이 멀티만 돌리면은 양정엽 선수가 굉장히 좋은 시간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양 선수가 굉장히 팽팽한데 그 상황 속에서 조금 더 이득을 쟁취하고 있는 모습은 네, 프로토스 입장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아, 치열합니다. 아, 초보올스타전 만만치 않아요. 하나도 치열하지 않은 경기가 없고 굉장히 치열하게 경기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연습을 양 선수 다 많이 해왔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초보대전에서와의 그 변화를 몸으로 느끼고 있네요. 제가 시청자분들도 초보대전부터 봤던 분들은 아, 이 선수들이 그 사람 맞아? 내가 알던 홍순재 맞아? 내가 알던 양정엽 맞아? 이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발전을 많이 했고 그 정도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EMP! 아, 잠깐만요. EMP 또 없어요. 아, 아비터. 아, 이거 뭐죠? 아, 들어갈 수는 있나요, 이거를? 이거는 테란한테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일단 지켜볼게요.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자, 마인이 앞에 없는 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좁은 입구로 들어가다 보니까 질럿이 죽고 있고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홍순재 선수 이거 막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막고 있어요. 막고 035 돌리고 조금 더 버티고 버티면서 200 모으면은 테란도 할만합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모릅니다. 몰라요. 아직 몰라요. 자, EMP, EMP, EMP. 아, 이게 홍순재 선수가 EMP를 개발을 안 한 건지 아비터에 대한 면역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이게 그 옛날에 나오긴 했거든요. 초보대전에서 아비터로 탱크를 때려잡는, 아비터로 게임을 끝내는 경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초보대전에서. 아니, 이걸 아비터를 못 잡아서 EMP 또 못 썼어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니, 아비터로 이게 네. 그래도, 네. 골리앗으로 잡아는 내는데, 지금 얼린 상태에서 막 zealot이랑 같이 들어오면 좀 무서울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arbiter 한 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이거 리콜이네요. 아, 여기도 있네요. 자, 쌍방향 리콜. 쌍리콜. 자, 옵저버 밀어 넣으면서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대박 터지겠는데요. 본진 쪽 아예 비었습니다. 리콜. 아, 앞쪽 전투 신경 쓰게 만들어주면서 본진 쪽으로 들어왔던 첫 번째 리콜. 자, 과감하게 들어왔고요. 자, command center 점사 들어가면 command center 때려줄 수 있는 거고. 자, 이걸 막으려고 뛰어 올라가고 있지만 이미 command center 깨졌고요. 와, 양정엽 선수의 피니시. 이 변수 창출을 위해서 two stargate까지 지으면서 들어왔던 리콜이 제대로 들어갔고, 자, 그러면서 왼쪽 라인 타고 들어가는 두 번째 리콜. 이게 세기를 받겠는데요. 리콜 마인도 안 터집니다. 마지막 이건 희망의 command인데요. 체제 양정엽 선수 홍순재 선수를 잡아내면서 5강 진출에 성공하네요.